안녕하세요. 보고 듣기만 해도 미래에 대한 통찰력이 생겨서 황금이 보이는 황금의 연금술사의 경제뉴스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전제품도 이제 개인 맞춤형 시대가 열렸습니다, 여러분. LG에서 딥러닝 인공지능을 개발해가지고 가전제품에서 선수를 쳤죠. 이게 다 연결시키는 사람의 감정까지 있는 가전제품을 내놨습니다. 인공지능이 안에 들어가 있죠. 그렇다고 삼성이 가만히 있었느냐? 삼성은 개인 맞춤형 모듈형 냉장고를 내놨습니다. 이게 개인이 레고처럼 8가지를 선택해서 조합하고 해서 나에 맞는 냉장고를 선택할 수가 있는 거죠. 주문을 합니다. 그러면 식구수, 그 다음에 식습관, 이제 라이프 스타일, 여기에 맞춰가지고 자유롭게 조합이 가능한 겁니다. 이제는 하드웨어의 시대가 아니죠. 하드웨어도 중요한데 소프트웨어도 중요합니다. 그 안에 딥러닝, 인공지능이라든지 거기다 더해서 개인의 취향까지 맞춰야 됩니다. 이 세 가지가 조합이 돼야 되는 시장이 이제 열렸어요. 되게 빠르죠. 이미 LG에서도 모든 게 다 나왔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제 가격이죠. 대중화가 되기에는 가격이 아직 높습니다. 하지만 이제 언젠가 떨어지면서 이제 4차 혁명이 눈앞에 지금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가전제품부터 이제 시작이죠. 요즘 세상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저도 이제 한번 어떻게 보면 맞춤형을 하고 싶죠. 너무 좋은 거죠. 이게 이 시대가 빨라지니까 이제 개인화 시대가 열리는 거 보이십니까, 여러분? 다 개인화 맞춤형, 음식도 맞춤형, 내가 사업도 맞춤형, 모든 게 개인하게 맞추면 됩니다. 3D 프린터가 나와가지고 이제 내 신발도 개인 맞춤형이 나오고, 이게 다 개인화 시대예요. 대중화가 되면은 이게 힘듭니다. 이제 다 개인화로 맞춰지니까 어찌 보면 개인들이 여기에 적응을 하면 가장 좋은 시대가 열렸습니다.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지배 구조가 아니고 이제 평등 공유의 시대가 열린 겁니다. 근데 이걸 배우지 못하면 어떻게 더 뒤처질 수가 있죠. 자, 가전제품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얻을 수가 있느냐? 자, LG도 되게 선발 주자로 나갔죠. 삼성도 지금 가전제품에서 엄청나게 글로벌을 진출하고 있어요. 빠릅니다. 5G도 빨랐고 가전제품도 인공지능을 통해 가지고 삼성하고 LG에서 가전제품을 글로벌 시장을 노리고, 그러면은 이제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이 성공이 되면은 엄청나게 올라가겠죠. 그럼 삼성과 LG의 주식을 주목하고 또 어디를 봐야 될까요? 이 제조업체, 하청업체들도 같이 동반 상승을 하겠죠. 그럼 저평가되어 있는 하청업체들을 이렇게 검색해 보면 나올 거예요. 보통 삼성 같은 경우에는 베트남에 많이 가 있죠. LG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업체들을 살펴보면 이 연관되어 있는 업체들 중에서 싼 주식을 사면은 이거 성과를 따먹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개인들은 어떨까요? 한국은 엄청나게 빨라요. 가전제품도. 그럼 되게 좋은 제품들이 어디로 갈까요? 이거를 버릴 수가 없잖아요. 물론 중고시장에도 나오겠지만 중고시장에서도 나온 제품들, 아주 새 제품도 많을 거예요. 인공지능이 적용된 거 빠름 되니까 이 제품들이 판매하는 동남아로 또 가겠죠.
동남아에서는 이게 새 제품이니까 아직 인공지능까지 들어가기에는 너무 비싸잖아요. 그럼 그 혜택을 누리는 업체들을 또 자기가 연관돼서 할 수가 있겠죠. 뭐 아프리카라든지 뭐 베트남이라든지 아니면 더 뭐 말레이시아 그쪽으로 상품을 수출하는 것도 되게 어떻게 보면 전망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가치가 없지만 이게 장소가 옮겨지면은 되게 가치 있는 상품이 되거든요. 그 간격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좋은 사업이 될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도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